공연평 뮤지컬 프랑켄슈타인 정택운 신들린 연기로 뮤지컬 배우로 우뚝 서다. 부제 배우 해나 하녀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유혹에 갈등하는 햄릿 같은 내면 연기 호평. 창작 뮤지컬로 3년 만에 귀환한 뮤지컬 프랑켄슈타인이 국내 뮤지컬로 K뮤지컬, K콘텐츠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다. 지난 3일 뮤지컬 전용극장 블루스퀘어 신한카드홀 저녁 3시간 공연의 하이라이트이자 새로운 뮤지컬계의 보배는 단연 신들린 연기를 펼친 배우 정택운이었다. 이날 공연에서 정택운은 보이그룹 빅스레오에서 뮤지컬 배우로 무한한 발전 가능성을 보여줬다. 앙리 디프레 역과 괴물 역 1인 2역을 배우로 소화했지만 사실 1막의 앙리 디프레 역과 2막의 괴물 역은 동인으로 봐도 무방하며 1막의 연약한 앙리 디프레가 2막의 괴물에서는 갈등하는 내면 연기를 때로는 폭발적으로 때로는 죽음을 넘는 섬뜩한 광기로 관객에게 충격을 주었다. 원래 제목이 프랑켄슈타인대로 주인공은 철학, 과학, 의학을 아우르는 천재 빅터 프랑켄슈타인과 빅터의 친구이자 연구 조력자인 앙리 디프레이지만 공연에서 진짜 주인공은 앙리 디프레와 빅터의 피조물인 괴물로 1인 2역이라기보다 그게 내용상 같은 인물이라고 보는 것이 맞을 것 같다. 결국 이날 정택운이 역할을 한 앙리 디프레와 빅터의 피조물인 괴물의 연기는 극의 전체를 관통하며 관객에게 공포와 충격, 연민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 반해 현직 극작가 겸 기자의 눈에는 빅터 프랑켄슈타인의 격투장 자크로 1인 2역을 하는 것은 극의 몰입도를 떨어뜨리는 것으로 비춰졌다. 앞으로 다른 배우가 격투장 자크 역할을 하는 것을 권하고 싶다. 또한 이번 공연의 빅터의 약혼녀 줄리아와 격투장의 하녀로 1인 2역을 한 배우 해나의 연기는 이번 공연의 중심 역할을 훌륭하게 해냈다. 배우 해나는 마치 주인공 배우 정택운이 연기한 1막의 앙리 디프레 역과 2막의 괴물 역처럼 1막에서는 연약하고 가녀린 사랑스러운 여인 빅터의 약혼녀 줄리아로 연기하다가 2막의 격투장 하녀 역할에서는 자신을 구해준 괴물에 대한 연민과 하녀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유혹에 괴물에게 약물을 건네며 갈등하는 햄릿 같은 반전의 내면의 연기가 소름끼치게 절절했다. 현직 극작가 겸 기자로서 이번 작품을 통해 한국 공연예술계, 특히 뮤지컬계가 창작 뮤지컬로 새로운 한국 콘텐츠로 새롭게 다가갈 수 있다는 희망을 보았다.